찬송가 삼백구십삼 장 오 신실하신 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함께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내일 있을 주일 목장 연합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일 예배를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하여 내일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진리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게 하시고 듣는 성도들 가운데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선포된 말씀이 마음에 새겨져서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으로 변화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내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건강한 목장, 건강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 교회가 평신도 사역자를 세우는 교회, 지역사회와 함께 행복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내일 있을 주일 목장 연합 예배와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일 예배를 통해 우리 삶 가운데 언제나 함께 하시고 우리가 잘 발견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는 은혜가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말씀의 자리에 멀어지고 죄를 향해 가까이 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불순종의 자리에 나아갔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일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삶을 돌보아 주셔서 다시금 말씀을 향해 가까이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내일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주의 진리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또한 내일 말씀을 듣는 성도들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셔서 그 말씀을 듣는 가운데 진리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게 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새겨져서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건강한 목장, 건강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평신도 사역자를 세우는 교회와 지역사회와 함께 행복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교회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백성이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과 길로 나갈 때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옵소서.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원근을 막론하고 적국의 땅으로 끌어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은 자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반역을 행하여 악을 지었나이다 하며 자기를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 곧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백성을 용서하시며 주께 범죄한 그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그들을 사로잡아간 자 앞에서 그들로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사 그 사람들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옵소서. 그들은 주께서 철풀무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주의 소유가 됨이니이다.
원하건대 주는 눈을 들어 종의 간구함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함을 보시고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으시옵소서. 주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심 같이 주께서 세상 만민 가운데에서 그들을 구별하여 주의 기업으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어떤 한 신학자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을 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살얼음판을 걷는 것과 같다. 이 말의 의미는 세상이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여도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위태로운 현실 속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요즘 뉴스나 신문을 보면 정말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살얼음판을 걷는 것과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정치적 갈등과 분열이 깊어져만 가고 뉴스와 신문에는 경제 위기와 전쟁 소식과 가정이 해체되는 여러 소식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을 접할수록 우리는 불안해하기도 하고 때로는 현실의 상황이 안타깝기도 하고 속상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살얼음판 같은 세상 위에서 불안과 걱정을 안고 한 걸음씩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우리가 겪고 있는 현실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어두운 시대와 위태로운 현실을 살아야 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바벨론 포로 시절을 보냈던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열왕기상이 쓰여진 시기는 바벨론 포로 시기였습니다. 나라가 이미 폐허가 되었고 삶 전체가 흔들리는 정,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텨야 했던 시기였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현실만을 볼 때 어떤 희망이나 소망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들이 믿고 의지하던 수많은 왕들과 백성과 나라가 자신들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고향을 잃었고 성전이 무너졌고 언약궤는 어디로 사라졌는지 행방조차 알 수 없습니다.
그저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두운 터널을 향해 걸어갈 뿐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십칠 편 일 절에서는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의 삶은 희망과 소망이 사라진 시대를 살았고 일어설 가능성이 없어 보이고 암울한 현실을 마주하던 시대를 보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암울한 현실을 살아가는 바벨론 포로 기간 중에 기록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실을 살아가는 백성이 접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하나님께 올려드린 기도와 간구에 관한 내용입니다. 특별히 본문 사십육 절에서 오십일 절을 보시면 간구에 대한 내용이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이방인들에게 잡혀가게 된다 할지라도 사십팔 절처럼 그들이 주님께 돌아와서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해 주실 것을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그가 이렇게 기도했던 이유는 사십육 절에 범죄하지 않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실수를 하고 후회한 경험이 있습니다. 아무리 결심을 해도 완벽하게 지킬 수 없고 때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솔로몬은 인간의 연약함을 전제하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만약 백성이 범죄하여 적국의 땅에 잡혀간다 하더라도 그곳에서 주님께 돌이키고 성전을 향해 기도하거든 용서해 주실 것을 용서해 주실 것에 대한 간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솔로몬의 기도와 기도의 근거와 용서의 근거에 관한 내용입니다. 백성들이 범죄할지라도 솔로몬이 담대히 기도하고 믿음으로 응답을 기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십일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주께서 철풀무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주의 소유가 됨이니이다.
솔로몬의 기도의 근거에는 사람의 행동이나 공로에 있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자격도 없고 응답을 기대할 염치도 없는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주의 백성, 주의 소유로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십일 절에서 철풀무 같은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하나님을 언급합니다. 이것은 그저 역사적 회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을 구속하셨다라는 언약적 사실을 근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과거에 구속하셨다면 지금도 자신의 백성을 버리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솔로몬의 기도의 근거는 하나님의 은혜에 있었습니다. 지금 솔로몬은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신실하심 속에서 간구하고 있습니다. 사실 은혜에 근거한 간구는 우리의 기도에도 잘 나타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용서를 구하는 근거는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랑받을 만하고 용서받을 자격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와 용서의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근거합니다. 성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십자가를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도 은혜에 근거하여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무너져 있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당시 이 말씀을 접했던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물론 현실은 그대로였지만 한 줄기 빛이 보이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여전히 그들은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있었지만 소망을 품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또한 오십일 절 말씀처럼 과거 소망이 없고 고통이 가득했던 철풀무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을 다시 기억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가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과거에 베풀어 주셨던 은혜가 기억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비록 지금 현실은 암울하지만 과거 가혹한 환경 속에서 이스라엘을 불러주신 하나님이 우리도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의 새싹이 피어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에는 보이지 않는 소망으로 채워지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읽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단지 위로와 소망만 발견하면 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궁극적으로 전하고자 하시는 것은 다시 돌아와라입니다. 지난날 하나님께 범죄했던 자신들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돌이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어디에 있는지를 정직하게 마주하고 돌아가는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전까지 믿고 의지했던 세상의 것을 내려놓고 다시 말씀을 붙들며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돌아가되 어떻게 돌아가야 할까요? 오늘 본문 사십사 절과 사십팔 절 하반절을 보시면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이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방향지시가 아니라 돌아가는 자의 마음이 누구를 향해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더 이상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성전은 무너졌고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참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우리는 실패한 자리에서, 무너진 마음의 자리에서, 반복된 죄의 사슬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할 때 우리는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돌아가기에는 너무 멀리 왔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도저히 돌아갈 수 없지만 오늘 새벽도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면 우리는 다시 은혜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그 이름을 의지하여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은혜, 죄에서 돌아가는 은혜, 그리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셀 수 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근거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께 돌이킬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니 날마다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주께서 베풀어 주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품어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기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